아니 근데 이게 진짜 머리카락 이게 진짜 년인 게 난 이게 이렇게 생겼을 거라 예상도 못함. 난 당연히 끝나실 줄 알았어. 내가 진짜 이거랑 비슷하게 입어볼게. <laughs> 아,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이거 어떡해. 그래서 집사는 무슨 소리니? 집사? 아니 집사 그거 하자고. 나 이거 진짜 제대로 쳐보고 싶어서. 이거 진짜 제대로 입고 쳐보고 싶어.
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. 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.
어때? 이거를 이제 집사 옷 입고 추는 거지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너네를 그날 하루 아가씨로 취급해줄게.
진짜 마늘 오징어처럼 햇빛에 바짝 말려서 찢어.
아가씨 오셨습니까? 오조사마. <laughs> 아 벌써 기분 좋은데? <laughs> 재밌겠다. 당장 해야지. 아 근데 집사 코스프레 치니까 무슨 한 달 뒤에 오더라. 그래가지고 양복 개조해야 될 것 같아. 찾았어. 세바스찬 코스프레. 이거 언제 오는 거지? 아 15일?
집사 코스프레 한데.
아 왜 다 2주나 걸려. 내 카톡방에.
2주 걸리는 거 다 중국에서 배송 오는 거니까요.
아 어쩐지 알리익스프레스가 3주나 걸리더라. 에헤이. 담양이가 이거를 안 알려줘가지고. 담양이가 알리익스프레스 옷 사는 게 훨씬 싸 언니. 그래가지고 응 알겠어 해가지고 거기 샀는데 진짜 3주 내내 옷이 안 오는 거야. 아니 나 진짜 알리익스프레스 어제 옷 다 뜯었거든요. 다 정리하면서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? 내가 이딴 옷을 샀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? <laughs> 아 이거 진짜 공감하시는 분 진짜. 아 일단 재질이 내가 생각한 거랑 완전 달라.
그래서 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비싼 건 안 삼.
나 제일 비싼 게 원피스 한 2만 얼마 주고 샀다. 근데 원피스가 제일 망했어. 흰 색깔 와이셔츠 원피스를 샀단 말이야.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여리여리하고 예뻤어. 근데 내가 입으니까 로보트 변신 모습 같아. 카라가 사진에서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거든. 근데 진짜 솟아있어. 그리고 그걸 내가 못 입게 된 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노출도가 너무 컸어. 아 근데 내가 여 위에는 입어줄 수 있어. 보여줄게. 기다려봐. 아니 이게 생각보다 노출도가 세더라고. 그래서 아 이건 방송에서 못 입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뭔 미친 소리지. 밖에선 더더욱 못 입지 금이야. <laughs> 아니 이게 처음에 진짜 어떻게 입는지도 헷갈리는 거야. 옷이 이따구로 생겼어. 이거 봐. 이거 봐. 기저귀 같이 생겼어. <laughs> 아니 이거 뭐. <laughs> 돈 주고 산 거야. 알리익스프레스 보여줄게. 아니 이거라고 이거. 아니 이게 어떻게 이거야! 진짜 개사기잖아요.
허리선은 어떻게 잡는데?
허리선 이거요.
스커트는 별도 구매인가요?
아니 밑에 바지 하나 더 있기는 한데 이걸 하나 더 줘요. 바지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머리카락 이게 진짜 년인 게 난 이게 이렇게 생겼을 거라 예상도 못함. 난 당연히 끝나실 줄 알았어. 알리 거는 후기 잘 읽어봐야 돼요. 아니 나 알리에서 그냥 티셔츠만 사려고. 내가 진짜 이거랑 비슷하게 입어볼게. <laughs> 아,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
있어.
이거 어떡해. 봐봐, 어때? 비슷해? <laughs> 너 알리 금지. 나 처음에 입었을 때 이렇게 돼 있었다니까? 그래서 존나 가제트 같다. 뭐지? 내가 이런 걸 샀었나? 여러분 이게 이 옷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지금 진짜 고소 말았거든요. <laughs> 알리에서는 원피스는 사지 않는 걸로.
저 그날 아플 예정.
야 이거 흥부가 기가 막혀. 흥부가 기가 막혀. 야 조선시대 그 노비가 입을 것 같이 생겼잖아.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거야 얘들아. 티셔츠는 잘 샀잖아. 치마도 알리에서 산 거야. 이거 둘 다 알리에서 산 거야. 이거 두 개 성공함.
알리는 예전 짝퉁 파티 괜찮은 거 많았는데 요새
저 원피스를 실패했을 뿐이야. 그리고 이제 이거 말고도 몇 개 더 샀는데 근데 진짜 어마어마한 게 왔어. 얘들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청바지 절대 사지 마. 아 이게 진짜 이거 냄새가 진짜 굉장해요. 아 이거 진짜 소독 냄새가 노란물에 어디 담갔다가 왔나봐. 사진에선 분명히 예뻤거든? 이거는 빨아도 못 입어 내가 볼 땐. 그리고 이거 치마 귀여워서 샀어.
바로 세탁 돌림.
<laughs> 이건 진짜 그냥 내 스타일이어서 샀어. <laughs> 겨울옷 아님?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. 분명히 사진에선 여름 옷인 줄 알고 샀는데 안에 담까지 들었어. <laughs> 이거 귀여워서 샀어요. 귀엽지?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런 거. 그치? 이거 예쁘지? 근데 남자 옷임. <laughs> 알리 90% 실패함. 아! 90%는 실패 안 했어요. 한 10%? 네, 10%까지 아니고 한 30% 실패했다. 내가 아직 알리 시키는 요령이 없어서 이번에 처음 사봤잖아. 근데 아마 두 번째로 살 때는 이 정도로 실패 안 할 것 같긴 한데? 나 약간 느낌이 왔어. 어떻게 사야 될지. 한국인 리뷰 위주로 보고 머리카락으로 가렸는지 안 가렸는지 나 이번에 느꼈어. 약간 그런 류들의 이제 그런 걸 좀 잘 피해야 돼.
뿅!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? 안 봐! 그래. 그럼 이건? 이것도 싫어? 그럼 보지 마세요! 이씨.